혈액순환이 안되는 이유 4가지 중 펌프의 불량과 보일러 고장은 지난 1편에서 말씀드렸었죠. 안 보신 분들은 꼭 보고 오세요. 지난 시간이 기에 관한 이야기였다면 오늘은 혈에 관한 이야기 2가지를 다뤄볼 건데요. 기대가 된다면 좋아요와 구독 먼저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혈액순환이 안되는 나머지 2가지 이유 알아보겠습니다. 아무리 심장에서 펌프질을 해서 혈액을 보낸다고 해도 절대적인 혈액량이 부족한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머릿속에 빈혈 떠올린 사람 있죠? 빈혈도 틀린 건 아닌데요. 하지만 정확하게는 혈허의 개념입니다. 혈허와 빈혈의 차이는 여기 영상 참고를 해주세요. 성인 여성들의 경우 한 달에 한 번 생리를 하게 됩니다. 따라서 여성분들은 항상 혈허를 달고 다닌다고 생각을 해야 하고요. 그래서 여성분 피로회복제에 혈허를 없애주는 조혈제가 꼭 필요한 거랍니다. 또한 혈을 보충해주는 사물탕이 여성들의 성약이라 불리는 이유죠. 하지만 남자라고 혈류량 부족이 없는 건 아닌데요. 혈 부족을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두꺼비팜을 한번 따라해보세요. 아래 눈꺼풀을 손가락으로 까뒤집어 보세요. 이렇게. 그리고 거울을 보세요. 처음에는 초점이 안 맞아서 잘 안 보이는데요. 잘 보면 눈꺼풀 안쪽 색이 보일 거예요. 혈이 부족할수록 색이 흰색에 가깝고요. 혈이 충분할수록 붉은색에 가깝습니다. 아마 자기 눈만 봐서는 모를 거고요. 주변 사람들 한번 눈 다 까보세요. 한 10명 정도 보시면 어느 정도 감이 잡힐 거예요. 썸 타는 사람이 있으면 핑계로 가까워질 수도 있고, 빈혈일 때 뭐 먹어야 되는지는 다 알죠. 철분제를 먹어야 하는데요. 혈류량 부족, 혈허에는 단순히 철분만 보충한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조혈제라는 걸 보충해줘야 되는데요. 아까 언급드린 사물탕이 대표적입니다. 4가지 생약으로 구성이 됩니다. 4가지 모두 역할이 달라요. 각각의 성분들이 힘을 합쳐서 조혈이라는 위대한 작업을 이루어내는 겁니다. 그렇다고 사물탕만이 유일한 대안은 아닙니다. 사물탕의 의미를 구현해주는 제품들이 있는데요. 알약의 형태도 있고 물약의 형태, 가루약의 형태도 있어요. 두꺼비팜의 경우 혈허의 정도에 따라 나이에 따라 조금씩 구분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혈액순환이 안되는 마지막 네 번째 이유는 혈관 찌꺼기 때문입니다. 고속도로에서 고장난 차가 서 있으면 도로 정체가 발생하게 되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럼 혈관 찌꺼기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그중 중요한 것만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혈액이 걸쭉해지는 걸 말할 수 있는데요. 등산할 때 옆에 계곡에서 흐르는 물소리를 들으면 참 기분이 좋아요. 그죠?
이 계곡물이 어떻게 흐르던가요? 졸졸졸졸졸 아주 좋은 소리를 내면서 흐르죠. 그런데 여기에 걸쭉한 기름을 붓거나 설탕을 부어버린다면, 네, 바로 그런 현상이 우리의 혈관 안에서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고지혈증과 당뇨가 바로 그거죠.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거나 혈당 수치가 높은 사람들은 혈액이 졸졸졸졸 흐르지 못하고 꾸덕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혈관이 좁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도 도로 상황을 떠올려 볼게요. 병목 현상 생각해 보세요. 8차선에서 2차선으로 좁아지면 차들이 막히게 되죠. 혈관이 좁아져도 혈액의 흐름이 느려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기름과 설탕이 과도해져서 혈관 내벽을 두껍게 만들 수 있겠죠. 그리고 혈관은 원래 탄력이 있는데요. 이 탄력을 잃어버려도 상대적으로 혈관이 좁아지는 거랑 같은 거죠. 이게 바로 혈관경화라고 불리는 증상입니다. 이렇게 혈관의 찌꺼기들로 인해 혈관이 좁아지고 혈액순환이 되지 않아 손발 차고 저리고 근육통 생기고 붓고 소화 안 되고 피곤하고 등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맞아요. 벌써 뭐 먹어야 할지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있죠. 오메가3 맞습니다. 오메가3가 혈액순환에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그런데 혈액순환이 안 돼서 불편 증상이 있을 때는 용량을 좀 많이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성인 기준으로 EPA, DHA 합 2000 이상을 하루에 다 드세요. 그리고 오메가3 원료 중요한 거 아시죠? 꼭 원료 회사를 체크해 주세요. 오메가3는 널리 사용하는 대신 그 위력은 약할 수 있는데요. 오해는 하지 마세요. 혈관 찌꺼기를 없애는 측면에서 말하는 거니까. 혈관 찌꺼기가 많은 경우는 어혈을 없애는 구어혈제를 적극 활용하면 좋은데요. 어혈은 생리활성을 잃어버린 혈액을 말하는 한방 용어입니다. 단계별로 사용을 해야 하고요. 전문가의 정확한 판단이 필요하겠죠. 먹기 편한 형태로 알약 제품들도 있으니까 두꺼비팜 홈페이지에 문의하기 이용해주세요. 고정 댓글에 홈페이지 주소 올려놓을게요. 그리고 혈관의 탄력을 개선하는 영양물질도 있습니다. 정맥순환 개선제, 정맥류나 다리부종에 쓰는 센텔라 정량 추출물, 치질에 쓰는 디오스민이 이에 해당하고요. 두꺼비팜은 소나무 껍질 추출물을 가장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이 성분만으로도 강력한데 같이 배합된 성분으로 1편에서 소개드린 코큐텐도 같이 들어간 제품이 있기 때문입니다. 총 1편, 2편에 걸쳐 혈액순환이 안되는 이유 4가지와 그에 합당한 영양제, 영양소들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제품보다 사람, 두꺼비팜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무병장수합니다. 감사합니다.